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욕심도 없이 어두운 세상 비추어 온전히 남을 위해 살듯이 나의 일생에 꿈이 있다면 이 땅에 빛과 소금 되어 가난한 영혼 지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고픈데 나의 욕심이 나의 못난 자가 언제나 커다란 짐 되어 나를 짓눌러 맘을 곤고케 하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남을 위하여 당신들의 온몸을 온전히 버리셨던 것처럼 주의 사랑은 베푸는 사랑, 값없이 거저주는 사랑. 그러나 나는 것보다 받는 것 더욱 좋아하니 나의 입술은 주님 닮은 듯하나 내 맘은 아직도 추하여 받을 사랑만 계수하고 있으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려는 메시지를 정확히 분간하고 마음에 새겨서 우리들의 삶에 적용하고자 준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다니엘서 이 장 삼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꿈이 이러한즉 내가 이제 그 해석을 왕 앞에 진술하리이다. 혹시 이 시간 예배를 함께 하시는 분들 중에 장기를 좋아하시는 분 있으십니까? 보통 전략을 가지고 승부에 임하는 놀이들 중에 대표적인 것을 말하라고 하면 바둑과 장기를 생각하실 것입니다. 사실 저는 바둑을 배워보지 못해서 잘 모르지만 장기는 좋아합니다. 아, 물론 잘 두진 못합니다. 장기를 군대에서 처음 배웠기 때문이죠. 상당히 이렇게 좀 늦게 배웠고 현재 꾸준히 이렇게 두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실력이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실력이 안 좋다 보니 장기를 두다 보면 저보다 실력이 월등히 앞선 사람과 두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결과가 참 이상해집니다. 분명 동등한 조건에서 시작하는데 마지막엔 제 장기 말이 없어집니다. 중간중간 조금씩 조금씩 말을 잃게 되면서 최종적으로 외통수를 당하곤 합니다. 제가 너무 억울하고 분해서 그 사람의 장기 두는 것을 분석해 봤습니다. 대체 무슨 차이가 있을까? 그 결과 그 사람과 저의 차이를 알게 되었는데요. 그건 앞을 내다보는 능력의 차이였습니다.
한참만 바라보며 장기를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수를 토대로 한 수, 두 수, 세 수 혹은 그보다 더 앞을 생각하고 승부에 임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장기에서 이걸 잘하는 사람을 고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장기처럼 잘 내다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우리가 다 알다시피 우리의 인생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습니다. 당장 일 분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어떠한 사건이 발생할지 예측할 수 없습니다. 장기나 바둑은 이렇게 동등한 상황에서 시작하죠. 그러나 우리 인생은 그 시작점도 사람들마다 다 다릅니다. 이렇게 변수가 많아서일까요? 우리는 다양한 변수 속에서 살아가지만 최고, 최선의 선택을 하기 위해 미래를 예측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 조금이라도 손실을 줄이고 살아가기 위해서 이런저런 계획을 세우곤 하죠. 그러나 아무리 계획을 세운다고 해도 한 치 앞도 모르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개인적으로 제대로 예측하지 못해서 속상했던 경험이 있다면 바로 자동차 세차 후 비 오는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일기예보에서 비가 안 올 거라고 했는데, 그래서 세차를 했는데 하고 난 뒤 저녁에 비가 오는 경험. 아마 이 예배에 참석하시는 분들 중에 그런 경험을 해보신 분이 있으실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참 생각하게 돼요. 아, 인생 참 어렵다. 인생 참 내 뜻대로 순탄하게만 가주는 것이 아니구나. 이런 상황 속에서 조금은 엉뚱하고 이상한 질문을 함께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우리는 예언자가 될 수 있을까요? 미래를 예언하고 사건을 예견하는 예언자. 우리가 예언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이상해 보이는 질문이지만 분명 그 질문에 답은 존재합니다. 이 시간엔 다니엘서를 통해서 그 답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너무 익숙한 책이죠? 다니엘서. 특별히 이 장의 내용은 우리들에게 더 많이 익숙합니다. 아마 다니엘 계시록 공부를 시작하게 되면 반드시 배워야 하는 예언의 초반부이기 때문일 거예요. 여전히 다니엘서 이 장의 내용은 흥미롭습니다. 느부갓네살의 꿈이 흥미롭고 그 꿈을 해석하는 다니엘도 흥미롭고 그 꿈의 내용이 앞으로 전개될 수많은 역사의 시작점이라는 사실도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잠시 주목하고자 하는 부분은 예언의 내용이 아닙니다. 그 예언을 말하는 다니엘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느부갓네살이 이제 꿈을 꾸죠. 그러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뭔가 기억해야 할 것 같은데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그런 답답한 상황 속에서 그는 사람들을 불러 모읍니다. 다니엘서 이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왕이 그 꿈을 자기에게 고하게 하려고 명하여 박수와 술객과 점장이와 갈대아 술사를 부르매 그들이 와서 왕의 앞에 선지라. 이때 왕의 부름을 받은 사람들에 대해 생각해 보면 그래도 그 나라에서 유명하다고 하는, 요즘 우리말로 바꾸면 신통한 사람들이 모였을 것입니다. 우리는 가끔씩 이 사람들을 길거리에 흔히 보이는 그런 어떤 가짜 무당들처럼 별거 아닌 사람들로 오해하곤 하지만 실제로 이 당시에 왕 앞에 불려간 이 사람들은 꽤나 영향력 있는 사람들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풀리지 않는 고민을 가지고 있을 때 누구와 상담하고 누구에게 털어놓을 수 있습니까? 아마 여러분들에게 믿음과 신뢰를 받은 사람들일 것입니다. 물론 이들이 왕에게 신뢰받고 있다는 사실과 그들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는지의 여부는 완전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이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갈대아 술사들이 아람 방언으로 왕에게 말하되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왕은 그 꿈을 종들에게 이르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꿈을 먼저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해석은 바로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왕이 원하는 것은 단순한 해석만이 아니었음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꿈 자체를 말해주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의 말을 들은 왕이 단단히 화가 납니다. 그래서 이제는 협박을 하기 시작합니다. 왕이 갈대아 술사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나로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 집으로 걸음터를 삼을 것이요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보이면 너희가 선물과 상과 큰 영광을 내게서 얻으리라. 그런즉 꿈과 그 해석을 내게 보이라. 이 당시 왕이 누군가의 몸을 쪼갠다고 하면 그 말은 정말 현실이 됩니다. 어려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 상황 속에서 답답한 사람들은 누구예요? 불려온 술사들입니다. 살면서 가장 불합리한 질문을 받은 것도 억울한데 대답을 못하면 죽게 생겼으니 말이죠.
그렇지만 불가능한 일을 해낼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정말 두렵고 답답하지만 결국 술사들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왕의 물으신 것은 희한한 일이라. 육체와 함께 거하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한지라. 결국 그들은 꿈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다니엘이 등장합니다. 상황을 파악한 다니엘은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그 꿈에 대한 내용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왕 앞에 나아가 그 꿈을 설명합니다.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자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왕의 꿈, 곧 왕이 침상에서 뇌 속으로 받은 이상은 이러하니이다. 그리고 설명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익숙한 그런 그림들이 등장합니다. 지금은 예언을 공부하는 시간이 아니니까 전반적인 내용만 훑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왕의 꿈에서 신상이 등장하죠. 금머리가 상징한 것은 바벨론입니다. 은으로 된 부분은 메데페르시아를 의미하죠. 또 놋배는 그리스, 철 종아리는 로마를 나타내며 열 발가락은 후에 나뉘어질 열국을 의미합니다. 재밌는 것은 지금 현재 다니엘의 이야기를 듣는 그 상황 속에서 다른 신하들은 지금 다니엘이 말하는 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저 그들은 느부갓네살 왕의 반응을 보며 이야기의 진위 여부를 가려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왕의 표정과 행동을 가만히 지켜보니까 어때요? 맞는 것 같아요. 들으면서 부정적인 반응이 나오지 않으니까요. 나올 수 없겠죠. 다니엘이 아주 완벽하게 자신의 꿈을 설명하고 있으니까요. 아마 왕은 설명을 들을 때 놀라움의 연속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설명만 하고 끝납니까? 아니죠. 설명만 명확하게 했어도 굉장히 놀라운, 놀랍게 끝나는 일인데 더 놀라운 사실은 다니엘이 이 꿈을 해석해 줍니다. 그 꿈이 이러한즉 내가 이제 그 해석을 왕 앞에 진술하리이다. 자, 여기서부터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입장에서 다니엘서의 이야기는 전부 언제 이야기입니까? 전부 과거의 이야기입니다. 바벨론, 메데페르시아, 그리스, 로마로 이어지고 열국으로 이어지는 모든 해석은 지금 우리 기준으로 전부 과거입니다.
그런데 다니엘 시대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지금 다니엘이 꿈을 해석하고 있는데 시제가 언제입니까? 다니엘 입장에서 금머리에 대한 부분을 제외하면 그 뒤에 일어날 모든 일들은 다니엘 입장으로 볼 때 미래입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았어요. 바벨론 뒤에 일어날 나라가 은의 특징이 있는지, 왜 세 번째 나라의 특징이 놋인지, 네 번째 나라는 무엇 때문에 그렇게 힘이 센 것인지 그 이유를 알 길이 전혀 없습니다. 지금 다니엘은 뭐 하고 있어요? 그냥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알려주신 꿈과 그 해석을 전달할 뿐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는 제 입장에서 지금 다니엘은 실시간으로 앞으로 반드시 일어날 예언을 쏟아내고 있더라고요. 한 번 더 정리해 볼까요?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주신 기별을 해석하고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전달한 이 내용은 그 시대 기준으로 바라볼 때의 예언입니다. 앞으로 될 일이었어요. 이런 측면으로 볼 때 다니엘은 그 시대의 예언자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재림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다니엘 같은 사람만 그 시대의 예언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모두 이 시대의 예언자가 되어야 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예언자라는 단어를 좀 새롭게 정리해보면 어떨까요? 여러분, 예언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점쟁이처럼 사건, 사고를 미리 예견하고 맞추면 예언자입니까? 막 기록되어 있지 않은 미래의 어떤 사건을 사람들에게 그럴듯하게 전달해야만 예언자일까요? 아니요. 이 시대의 진정한 예언자는 하나님이 보여주신 역사의 흐름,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고 소화시켜서 사람들에게 잘 전달해주는 사람이 바로 예언자입니다. 아모스 삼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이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은 비밀을 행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 비밀이 결코 우리들에겐 비밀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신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들은 사람들이 비밀이라고 여길 만한 이야기들을 이미 알고 있어요. 시대의 흐름, 마지막 때의 징조, 예언의 시간.
사람들이 비밀이라고 여길 만한 이런 말씀들을 하나님께서 주신 기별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전할 때 그 자체가 예언이 되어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이 시간부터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살아 숨쉬는 예언자가 되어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예언이 옛날의 예언이 아니라 과거의 어떤 유산들이 아니라 지금 현재 살아 숨쉬고 있음을 알려주는 예언자가 되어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이 시간에 그 일을 위해 우리가 기억하고 준비해야 될 세 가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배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우리가 배워야 할 기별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재림교인이라면 마땅히 알고 있어야 할 내용들을 공부해 주십시오. 특별히 성경에 등장하는 예언과 나와의 거리가 너무 멀지 않도록 점검하며 공부해 주십시오. 마지막 날의 사건들에 보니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대 주변을 말씀의 벽으로 쌓으라. 그러면 세상이 그것을 허물 수 없다는 것을 그대는 보게 될 것이다. 성경 말씀을 암송하라. 그래서 사단이 유혹을 가지고 찾아올 때 기록하였으되 라는 말로 곧바로 대항하도록 하라. 이것은 우리 주님이 시험에 대처하시고 그것을 물리치신 방법이다. 열심히 배우셔서 그 배우신 말씀을 그 통해서 벽을 세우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걸 경험하면 정말 든든하지 않으시겠어요? 내가 배운 말씀으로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나를 지키는 경험을 하면 정말 얼마나 그것이 행복한 경험입니까? 우리들에게 말씀이 주어져 있습니다. 기별이 주어져 있습니다. 꼭 배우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지켜주십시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예언의 말씀을 지켜주십시오. 이 지키는 것은 우리가 방금 전에 함께 결심했던 배우는 것과 연결됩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여러분, 이 말씀 그대로 우리 삶에 적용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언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온전히 지키라고 명령하십니다. 사실 말씀을 바꾸고 변질시키려는 시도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지금도 세상에는 이 예언의 말씀을 잘못된 방향으로 해석하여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시도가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때에 온전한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것은 우리들의 사명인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예언을 배우실 때 어떻게 배워야 됩니까? 제대로 배우셔야 됩니다. 하나하나 제대로 공부하시고 제대로 배우셔야 합니다. 동시에 내가 이 예언을 배운다는 것이 이 시대에 전파되어, 전파되어야 하는 예언의 말씀을 유지하고 계승하며 지킨다라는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변질되지 않도록, 그 말씀이 왜곡되지 않도록 우리에게 주어진 예언의 말씀을 잘 지켜주시길 요청드립니다. 배우신 예언의 말씀들을 수호하고 지키는데 여러분께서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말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언을 한다라고 말한 것은 말한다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재림교회 성도 여러분, 예언을 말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밝히 보여주신 것들을 여러분들의 입으로 전해 주십시오. 열심히 배운 것들로 자기 자신을 지키고 동시에 다른 사람들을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그대들은 진리의 씨를 사방에 심어야 한다. 통로가 열릴 수 있는 곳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시하라. 모든 물가에 씨를 뿌려라. 그대들이 수고한 결과를 즉시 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낭망하지 말아라. 그리스도께서 그대들에게 주신 말씀을 전하라. 주께서 하신 것처럼 일하라. 지상 봉사 기간 동안 그가 하신 것처럼 그대들도 모든 곳에 나아가서 섬기라. 그러고 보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별을 말해서 사람들의 마음에 씨를 심어야 한다고 합니다. 방금 읽은 내용을 보니 씨를 심어야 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통로가 열릴 수 있는 곳마다, 기회가 닿는 곳마다, 연결이 될 때마다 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 입으로 말하면서 이 시대의 예언자가 되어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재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지금 이 세상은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기별을 맡기셨습니다. 그런데 혹시 현재 시대의 어려움과 기독교인에 대한 부정적 시각에 눌려서 의기소침한 나머지 말하는 것을 잠시 잊고 살지는 않으셨습니까? 마치 전하지 않아도 현재 상황이 어려우니 다들 이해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갖고 살지는 않으셨습니까? 우리는 예언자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시대에 필요한 기별, 이 시대 사람들이 반드시 알아야 하는 앞으로 성취될 사건들, 이 메시지를 다른 사람들이 아닌 여러분들이 직접 전해야 합니다.
돌아오는 이번 한 주가 여러분들이 예언자로서의 삶을 사시면서 복음 전파와 선교 사명을 지키고 보존하시면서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